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림읍 협재리 신축 아, 단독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 신축 어, 전원 단독주택 소개합니다. 아, 돌담이 이렇게 쫙 쌓여있고 주위에 소나무 숲으로 딱 펼쳐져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서 해수욕장, 협재해수욕장까지는 이 킬로미터. 그리고 비양도 지금 바다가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위에 이렇게 곶자왈 소나무 숲으로 쫙 펼쳐져서 너무나 이렇게 자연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 아까 어, 말씀을 한번 들어보니까 어, 꽝 비둘기 새 소리가 왕강 어울려서 이렇게 꽝꽝꽝 이렇게 꼬꼬덕 막 뭐 어떤 소리지 막 <laughs> 그런 소리가 나서 너무 자연과 가까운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위에 소나무 숲이 있는데요. 자, 여기는 지금 들어오는데 여기는 다 나중에 에, 여기 돌담을 싸주는 거죠. 이 옆에는.
예, 예.
예. 지금 여기도 집이 지금 신축 예정으로 있거든요. 네, 주차 공간이 이렇게 두 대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대지 백육십오 평, 건평 어, 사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주도 판석을 깔아놓고 잔디를 지금 이렇게 쫙 깔아놨는데요. 곧 지금 파릇파릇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둘레는 이렇게 에, 돌담으로 예쁘게 싸졌고요. 자, 먼저 주위를 한번 본 다음에 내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옆에, 어, 이거 뭐 심으셨습니까, 이게? 쪽파인가?
대파,
아, 대파. 대파에다가 귤나무도 있고, 어, 여기는 부추에다가 텃밭을 이렇게 설치해 놨어요.
부추,
네, 설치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방, 아, 부엌에서 바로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어, 자, 어, 보십시오. 아주 울창한 소나무 숲. 진짜 자연, 어, 사람 손이 전혀 닿지 않는 곳. 어, 여기는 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까?
그거 나물도 삶고 고사리 삶아 먹어요.
아, 나무도 삶고, 아, 백숙도 해먹고, 네. <laughs> 자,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어, 엘피지 가스, 예, 통이고, 아, 보십시오. 지금 좀 있으면은, 어, 주위에 곶자왈 숲이거든요. 이게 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어, 아주 푸르름으로 쫙 펼쳐지는 진짜 자연이 아름다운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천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아직 저 다음 달에 에, 저, 저 사용 승인이 나오는 거죠?
예, 예.
다음, 다음 달에. 네.
야, 아, 진짜 잘 돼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아, 주위는 이렇게, 에, 지금 귤나무, 이게 무슨 귤나무입니까, 이게?
귤나무도 여러 가지예요.
아, 여러 가지. 예. 여기는 지금, 여, 어, 이게 데크죠, 이게 데크.
데크가 이게 일반 나무가 아니고 이게 합성 목재라 이게 엄청 비싼 거예요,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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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영구적인 거?
예, 예.
맞아, 맞아. 톱, 톱, 톱질에도 이렇게 막, 예.
칠도 안 하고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현재, 아, 기가 막힌 거 하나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게. <laughs> 아, 이게 지금 뭐죠?
야외 풀장이에요.
아, 풀장. 야, 풀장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풀장인데, 여기에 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데크가 돼 있는데, 이렇게 또 닫으면은, 여기가 이제 그대로 이렇게 평평하게 데크가 되고, 여름 되면 이렇게 수영장 할 수 있도록, 예, 손자들 와도 좋고, 온 가족이, 예, 풀장을, 예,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닫아버리면은 데크.
야, 아주 머리 쓰셨네요. 예. 자, 어우, 디자인 좋네요, 문이. 자, 그리고 옆에는 지금 신발장 문이 여섯 개가 돼 있네요. 여섯 개.
중문도 그 자동입니다.
아, 아, 자동으로 진짜 쫙 열리네.
예.
잠깐만요. 자, 먼저 좌측에 거실을 먼저 보겠습니다.
닫아놔요.
오, 이제 풀 옵션입니다. 대형 티비, 그리고 어, 이거 탁자, 소파. 소파가 지금 뭐, 누르면 쫙 펼쳐진다고 그랬죠?
예.
누워서도 여, <laughs> 이거 한번 좀 펼쳐보십시오. 자, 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영화관 가면 이렇게 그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이쪽에도
예. 어, 이렇게, 예. 영화도 볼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예, 고급 소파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냥 놔두세요. 예. 오케이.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예. 아, 그리고 좀 여기 이거 아까 말한데요. 마, 말한데, 이게 벽면 가에다가 지금 저, 어, 저걸 넣었다 그래서 숯 넣었다 그랬죠?
숲 엄청 넣었어요.
아, 예, 예, 예. 어, 벽 공간에다 숯을 넣어가지고, 어, 아, 습기 차단, 그리고 또 유해한 어떤 그, 어, 여러 가지 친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담았습니다.
혹시 습기 찰까봐.
자, 자, 아주 주방입니다. 주방인데요. 요 밑에는 이제 하부장 돼 있고, 어, 여기 전체가, 아, 이게 지금 수납 공간입니까?
수납장.
이게 전부?
그거 냉장고고
아, 냉장고구나, 이게. 아, 아, 아.
옆에는 김치냉장고.
<laughs> 아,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뭐야? 아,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 네.
저기는 저 식기세척기.
아, 여기 세척기.
예, 여기는 그 뭐야?
예. 아, 여기.
저 이름 뭐라 그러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런 거 있다고요? 예.
아니 저 저 전자레인지 말고 왜
<laughs> 예, 맞아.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전자레인지 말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저기죠? 이거는 인덕션.
인덕션.
네, 인덕션. 자, 아, 이 층고가 아주 높고요. 지금 상단에는 어, 시스템 냉난방 가능한 곳이 되겠고요. 네, 자, 아주 넓습니다. 아주. 그리고 보십시오. 지금 밖에, 아, 자, 그 소나무 숲, 가짜 이제 여름 되시면은요, 푸르로 쫙 펼쳐진 그야말로 자연 속의 제주도의 모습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을 왔고요. 그리고 여기는,
뒤에 이거 물 부어가 안 봐요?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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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 여기 지금, 어, 주방, 아, 주방이 있고, 요, 아, 이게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 보조 주방.
나 착각했네. 보조 주방. 예. 아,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도 놓고, 보조 주방, 그리고 여기에, 예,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어, 가스, 엘피지 가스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어, 전자레인지도 있고, 네.
전자레인지도 있고
자, 아, 여기는, 아, 이 층으로 올라가는, 아, 계단입니다. 그래서, 어, 위와 아래에 공기 환풍을 막아주기 위해서, 자, 이렇게 돼 있고, 또 그 다음에,
밑에 계단 계단에 그 창고.
아, 여, 여기가 계단 밑에 창고, 여기가?
예, 계단 밑에 창고.
아, 여기가 창고가 되겠습니다. 어우, 크네. 굉장히 크네. 예, 계단 밑에 창고가 되겠고요. 여기가 또 일 층의 화장실. 네. 욕조가 있고요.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첫 번째 방. 야, 좋네.
네, 그리고 붙박이 방이 있고요. 붙박이장, 그리고 얘가 화장대가 되겠습니다. 화장대. 자, 이 바닥이 뭘로 되게? 바닥이 이게 저거 아니에요?
우, 우드 타일이라 하잖아.
아, 우드 타일.
뭐, 예, 예.
와우, 좋네요. 네, 자, 이 층을 보겠습니다. 이 층. 야, 여기는 역시 소나무 숲으로 보십시오. 야, 기가 막혀요. 이 층 올라가자마자 아, 좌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사모님 오십시오. 오, 이 층에 방이 두 개네요. 자, 이 층에 올라가서 아, 여기는 지금 조금만 창고가 되겠죠? 예, 방과 방 사이에 있는 창고가 되겠고요. 이 층의 첫 번째 방. 아, 이 층 위에 냉난방.
붙박이장에 스타일러 있고
예, 스타일러가 있고요. 여기는 완전히 옵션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붙박이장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지금 현재 예, 이게 예, 유리창이 지금 현재 백화 독일 도, 아, 독일 독일 백화 시스템 창호, 예, 완전히 삼중유리로 되어 있는 거죠, 이게.
독일 시스템 창호 백화 시스템.
아, 자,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아, 두 번째 방을 이쪽, 이쪽 먼저 보겠습니다.
이쪽 방 이쪽이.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보기 전에, 오, 화장실입니다. 아, 이 층 화장실 두 개째네요, 지금. 아, 여기는 지금 이제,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 비데, 아니, 비데에 설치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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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데.
예. 아, 비데 설치되어 있고, 어, 여기는 월풀 욕조. 네. 아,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예.
높아. 완전히.
자, 여기가 아주 명물입니다. 야, 보자. 기가 막히네. 아, 지금 현재 어, 비양도와 바다가 쫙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야, 그, 그 밑으로 어, 소나무 숲으로 쫙 펼쳐져 보이고 있고요. 야, 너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있네. 예. 여기도 또 이제, 예, 화장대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자, 이쪽에, 아, 좋네. 이 층이거든요. 이 층에 여기 나왔는데요. 난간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 여기가 이제 어, 조금만 지나면 아주 푸르름으로 아주 꽉 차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그야말로 소나무 곶자왈 숲에다가 지금 바다 비양도가 쫙 펼쳐 보이는 진짜 이런 집 찾기 참 힘듭니다. 아, 여기서 어, 협재해수욕장까지는 이 킬로미터, 협재 사, 어, 사거리까지는 여기서 한 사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아, 이렇게 해서 방 이 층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네, 이게, 어, 여기는, 어우, 나 여기가 기가 막힙니다. 아, 여기도, 어, 아, 어우, 나무 향이 나오는데 이게 뭡니까?
편백.
아, 편백나무로 이게 천장과 또 옆면을 전부 다 편백나무 시공을 했고요. 또 유리창으로, 아, 아주 그 독일, 아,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해서 아주 쫙 해서 진짜 여기는 자연이 아름다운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장, 오케이.
싱크대.
그리고, 어, 이렇게 싱크대, 조그마한 싱크대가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 어, 여기는, 여기 뭐죠, 이게? 여기가 지금, 아, 이 보일러실.
보일러실.
야, 보일러실도 그냥 이렇게. <laughs> 아, 우리 사장님께서 이, 이 목공예 출신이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돼서 위에 천장에 냉난방 돼 있고, 아, 여기는, 어, 무슨 공간이라 할까? 여기는 휴게 사무실. 어, 여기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어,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시는 사무실 공간을 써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또 차 한잔 해도 되고, 뭐 또 공부하는 애들은 또 이렇게 책 보는 그런 것도 되고, 또 여기 사랑방 역할도 할 수 있고, 야, 그야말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다 보면은 이렇게, 에, 블라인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이렇게 블라인드. 아, 좋습니다. 야, 아, 아, 지금 제가 볼 때 협재, 아, 지금 현재, 아, 협재, 그럼 협재해수욕장, 비양도, 그리고 소나무 숲이거든요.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최고급 자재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